안녕하세요, 밍땡구입니다. 오늘은 되게 좋은 소식도 들고 왔고 비도 오는 김에 가야 되는데 웃겼네요. 좌회전 차로 낄까?
약 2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.
일단 한번 가볼게요. 왜 제가 나가는 날이면 이렇게 비가 오고 갑자기 궂어지는지 모르겠어요.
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소식은 제가 드디어 제가 좀 가고 싶었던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. 추석 쉬고 첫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. 입사일까지 기가 넉넉하다 보니까 천천히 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일하자.
와, 먹구름 봐요. 제가 양양 갔을 때 생각나네요. 제 친구들이랑 전에 양양을 갔었는데 이런 날씨였어요. 놀러 가는 날 요런 날씨였어요.
약
그리고 지금 다 처음 온 도로라 이 지금 어디로 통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신림역 간다고 하는데 1도 모르겠어요. 이어지는 도로. 줄어드는 건 아니겠지. 이 알 수 없는 도로네 이거. 제가 티맵에 조금 배신감을 좀 느끼고 지금 네이버로 사용 중이거든요. 좀 괜찮네요. 바로바로 어느 차선을 타야 되는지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약 600m 앞 이림여고 입구에서 시흥동 방면 좌회전입니다.
제가 자주 보는 그 운전 유튜브 중에서 나 혼자 탄다 선생님 거를 많이 보는데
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과속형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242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네이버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그 전까지는 그래도 티맵 자주 많이 쓰시는 것들이고 하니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랬는데 상당히 괜찮네요. 저한테 빵빵하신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저는 중간 도로를 타라고 하대요. 조만간 4개 도로 나오나 봐요.
어우, 뭐 이런 도로가 있어. 전에는 좀 되게 더웠던 것 같은데 이제 좀 쌀쌀하네요. 9월이긴 9월인가 봐요. 빗길 도로라 무섭네. 조금 긴장되니까 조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전 지금 되게 엄청난 모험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. 이게 가야 할 도로는 줄어들고 있어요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! 네이버야 도와줘. 나 갈 수 있겠니? <laughs> 11km 남았는데.
잠시 후 오른쪽 방면입니다.
분홍 라인. 오, 엄청 크게 나오네요, 이거. 성남, 인천. 전 인천으로 빠지나 봐요. Yes, 저 인천으로 빠지고. 제가 조만간 퇴사 전에, 아니, 퇴사 전이란다. 어머. 제가 조만간 회사 입사 전에 여행을 가려고 하거든요. 그때도 네이버 내비를 한번 이용해 볼까 봐요. 여기는 좀 거치나? 오늘 이제 커피 카페 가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계획을 짤지, 어떻게 시간을 쓸지에 대해서 좀 생각도 하고 마음도 좀 먹으려고 나왔어요. 광명. Let's go.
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그걸 지금 얘기해 주시면 어떡해요. 어? 감사하다고 해야지. 여기서 변경할 걸. 우회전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U턴 하라네요.
유턴입니다. 이어서 36m 앞 좌회전.
좌회전식, 보행식, 좌회전 나올 것 같아요.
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오케이.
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.
알겠어요. 좋아요. 여기가 먹을 게 되게 많더라고요. 어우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먹을 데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러더라고요. 어우, 셔이. 카페 주차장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